다 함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여호와의 선하심을 확신하기에 잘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반드시 영광스럽게 하실 것을 알기에 잘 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올 한 해 그리스도로 열매 맺는 신앙 공동체라는 주제를 따라 믿음의 거룩한 여정을 은혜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4월 한 달 동안은 발아라고 하는 소주제를 따라 말씀의 은혜를 나눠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주에는 율법을 향하여 죽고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아가야만 자유하게 하심으로 열매 맺을 수 있음을 함께 살펴보며 말씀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오늘도 그리스도로 열매 맺는 기쁨을 누리기에 무엇을 깨고 나와야 하는지 우리 함께 살펴가며 말씀의 은혜를 더해가고자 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 책 제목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목사가 죽어야 교회가 산다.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목사의 섬김과 헌신 그리고 죽음이 없이는 교회가 살아날 수 없다는 뜻이겠죠. 그럼 여러분은 목사가 죽어야 교회가 산다라는 이 말에 동의하십니까? 그런데요, 장로가 죽어야 교회가 산다라는 책도 있는 건 아십니까? 모르신다고요. 장로의 섬김과 헌신 그리고 죽음이 없이는 교회가 살아날 수 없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는 책일 것입니다. 그럼 이 말에는 동의를 하십니까? 한 번 더 그런데요, 권사가 죽어야 교회가 산다라는 책도 있습니다. 권사의 섬김과 헌신 그리고 죽음이 없이는 교회가 살아날 수 없다라는 내용이겠지요. 그럼 이 말에는 동의하십니까? 또 또 한 번 그런데요, 중직자가 죽어야 교회가 산다라는 책도 있고요. 핵심 멤버가 죽어야 교회가 산다라는 책도 있습니다. 이러한 말씀을 우리 모두에게 적용하고요, 우리 삶의 모든 부분에 적용한다면 아빠가 죽어야 가정이 살고, 엄마가 죽어야 가정이 살며, 자녀가 죽어야 가정이 산다라는 말씀이 가능해집니다. 결국 내가 죽어야만 우리 가정과 교회 그리고 이 나라와 이 민족, 내 곁에 있는 사랑하는 이들이 살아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헌신과 섬김, 그리고 낮아짐과 십자가를 지는 일이 사랑하는 이를 살리는 일이라는 겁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죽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요 근래에 나온 책 가운데 아사교회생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내가 죽어야 교회가 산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른 사람은 다 죽여도 나는 죽지 않고 싶어 합니다. 다른 사람은 죽여도 자신은 절대로 죽이지 않아야 한다라고 항변하기까지 합니다. 죽는다라는 말은 그만큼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두려운 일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에게도 마찬가지이셨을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기꺼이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죽으셨습니다. 한 알의 알곡이 되어 썩어지셨습니다. 예수님이 죽어 우리가 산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깨닫게 되는 날이 바로 종려주일이요 또 고난주간입니다. 나를 살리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을 기억하고 우리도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이들을 위하여 죽어 살리기로 결단하는 기간이 바로 사순절이요 오늘 고난주간의 여정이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당신의 제자된 우리를 향하여 살고자 하면 죽고 죽어야만 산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이것이 영광을 받는 비결이라고 우리에게 똑똑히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예수님이 죽어 우리를 살리신 것처럼 우리가 죽어 하나님의 교회를 살리고 사랑하는 이를 살리는 십자가의 신비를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으로부터 영광을 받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죽어지고 썩어져야만 나를 감싸고 있는 단단한 껍데기를 깨고 생명을 꽃피울 수 있기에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 죽고 다시 사는 은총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바로 중생이요 거듭남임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럼 왜 죽어야만 살 수 있으며 영광을 얻을 수 있을까요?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사실을 분명하게 증거하고 계십니다. 가장 먼저 본문을 보면 죽어야만 사는 십자가의 신비는 죽으면 영광을 얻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본문 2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본문 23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당신의 죽음에 관하여 제자들에게 미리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오면서 생각했던 영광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영광이 차이가 있었고 달랐다는 이야기를 오늘 들려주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이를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한다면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영광을 받는다라는 뜻이요, 예수님이 죽으실 때가 되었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전에는 죽을 때가 되지 않았기에 죽지 않았지만 이제는 죽을 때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증거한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요한복음 7장 30절 말씀을 보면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잡고자 하여 손을 대려고 했지만 아무도 손을 대는 자가 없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로라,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잡고 싶지만 하나님의 때가 아직 되지 않았기에 잡히지도 않았고 죽지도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는 때가 되었으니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영광을 얻을 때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죽을 때가 영광을 얻을 때라는 말일까요? 이는 거룩하게 될 시간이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영광을 얻는다는 건 내가 구별된다는 것이고 거룩해진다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이 영광이라고 번역한 단어는 헬라어 원문 성경을 보면 독사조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이 단어의 원뜻은 독사라고 하는 단어에서 나옵니다. 그 독사라는 단어는요, 바로 거룩입니다. 영광스럽게 하는 일은 바로 나를 거룩하게 하는 일입니다. 때를 구별할 줄 아는 것이 거룩이요, 하나님의 때를 구별하는 것이 내가 영화로워지는 일이라는 겁니다. 좀 더 쉽게 말하면 이렇죠. 죽을 때와 살 때를 잘 구별할 줄 아는 것이 거룩이요 영광을 누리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내가 죽어져야 할 때가 있는데 자꾸 살려고 하는 어리석은 인생이 있고요. 또한 내가 살아야 할 때 내가 죽으려고 하는 어리석은 삶을 살아갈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때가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일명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때 나를 꺾어 하나님의 말씀 안에 나를 죽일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그때가 바로 내가 영화롭게 되는 순간이요, 영광을 얻는 순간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죽음의 때를 알았습니다. 그 말은 하나님의 계획을 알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죽으심으로 영광 곧 거룩하심을 얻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증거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23장 46절로 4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좀 함께 찾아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3장 46절로 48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하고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아멘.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의 현장에 함께 있었던 사람들, 특별히 백부장이 예수님의 죽으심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예수님이 정녕 의인이었다라는 것이죠. 왜 그전에는 안 보였을까요? 그때가 하나님의 때가 아니기 때문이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는 알지 못한 것을 죽으신 후에야 알게 됐다라는 거죠. 우리는 이처럼 나중에야 그 가치와 거룩함을 발견하는 어리석은 인생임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인류가 간직하고 있는 가장 위대하고 유명한 인물들이나 작품들도 그가 죽은 후에야 영광을 얻었습니다. 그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온전한 평가를 받지 못했다라는 말입니다. 그가 세상을 떠난 후에야 그 사람의 소중함을 깨닫는 순간이 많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조르주 비제의 카르멘이라고 하는 오페라요. 해바라기, 별이 빛나는 밤, 황혼에 씨 뿌리는 사람 등을 그린 빈센트 반 고흐의 삶입니다. 이 몸이 죽고 죽어 100번 고쳐 죽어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님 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이 단심가를 불렀던 정몽주도 죽은 후에야 충신이었음을 알아보았습니다. 조선 세조 때 단종의 복위를 꾀하다가 실패하여 잡혀 죽은 6명의 충신인 사육신도 죽은 후에야 그가 충신이었음을 알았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 의로움을 위해 죽어지는 일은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내가 죽어야 할 때임을 분별할 줄 아는 것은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때를 구별할 줄 아는 사람, 그가 거룩한 자요 영광을 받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의를 위하여 하나님의 생명 역사를 위하여 죽어야만, 하나님의 때를 알아야만 영광을 얻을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그러하셨고 믿음의 수많은 백성들이 그러하였습니다. 가장 위대한 종 에스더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에스더 4장 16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왕이 부르지도 않는데 왕 앞에 나아가는 것은 죽는 것과 같은 이치였습니다. 그런데 에스더는 모르드개의 이야기를 따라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살려야 할 때가 이때임을 알고 왕 앞으로 나아가며 죽으면 죽으리다 고백하였습니다. 그 죽어짐에 대한 결단이 그때가 바로 그를 거룩하게 만들고 영광스럽게 만드는 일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죽으면 영광 곧 거룩하게 되는 은총을 받아 누립니다. 하나님의 때를 분별하면 거룩하게 영광스럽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을 얻기 위해 내가 죽어야 져야 할 때를 분명히 분별하고 죽음으로 영광을 얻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거룩을 누리는 것처럼 나를 위하여 죽는 자가 아니라 사랑하는 이들을 위하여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때를 분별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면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도 영광을 얻을 때가 임할 줄 믿습니다. 이 귀한 은총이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죽어야만 사는 십자가의 신비는 죽으면 하나님의 때를 알고 내가 죽어지면 많은 열매를 맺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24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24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비유하신 씨앗 곧 한 알의 밀의 처지에서 보면 죽는 일은 싫은 일입니다. 하지만 싫은 일이지만 죽지 아니하면 그때를 따라 썩어지지 아니하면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열매를 맺기를 원한다면 그때를 따라 죽어져야만 한다라는 말씀이죠. 그러나 우리는 많은 열매를 맺고 싶기는 하지만 죽지는 않고 싶습니다. 그러니 아무런 열매도 맺을 수 없는 것입니다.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는 말은 죽어야만 또 다른 알곡을 낳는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은 이 맺으니라 라는 말을 bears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태어났는다, 자녀를 낳는다 할 때 쓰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열매를 맺는다는 말은 또 다른 열매를 낳는 것입니다. 새로운 생명을 낳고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기 위해서는 죽어야만 한다라는 뜻입니다. 새로운 탄생을 위해서는, 생명의 탄생을 위해서는 부모님의 죽음이 필요한 법입니다. 그래서 자녀는 부모의 무덤 위에 핀 꽃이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부모의 한없는 내어줌과 죽으심이 없었다면 또 다른 새 생명은 낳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또 다른 생명을 낳기 위해서는 죽어져야만 한다라는 말입니다. 단순히 생명을 죽이는 일이 아니라 나를 내어줌이 있어야 한다라는 말씀이죠. 그런 의미에서 더 많은 열매를 맺으려면 더 많이 죽어야만 합니다. 그래야 새 생명을 낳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하나님은 사도 바울의 입술을 통해 갈라디아서 4장 19절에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좀 찾아 읽겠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19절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4장 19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아멘. 아시는 것처럼 사도 바울은 결혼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믿음의 지체들을 향하여 사랑하는 자녀들이라 부르며 그들을 낳기 위해 해산의 수고를 하였다라고 분명하게 고백합니다. 육체적 부모가 아닌 영적 부모가 되어 믿음의 지체들을 낳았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부모가 죽어짐으로 자녀를 낳은 것처럼 사랑하는 이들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해산하는 수고를 마다하지 아니하였다라는 겁니다. 자신을 내어주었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자녀를 키우는 일을 부모 등골 빼먹는 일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그 등골은 뭔지 아십니까? 등의 골이라는 뜻인데요. 이 말은 척추뼈를 말하는 말이고요. 또한 척추뼈 안에 골에 있는 뇌로 연결하는 신경중추를 말하는 겁니다. 그 가장 중요한 영양분을 자녀가 다 뽑아 먹으면서 성장하고 자라기에 새 생명이 태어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부모의 몸이 나만 할 일이 있겠습니까? 곧 부모는 자녀에게 자신의 모든 것, 곧 생명을 내어줌으로 새 생명을 낳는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그러하셨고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바도 이와 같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나를 새 생명으로 낳으신 것처럼 이제는 내가 죽어져야 새 생명을 낳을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조금 전에 이야기 드린 중생, 거듭남이라는 단어의 뜻이 무엇입니까? 죽었다가 다시 태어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예수님처럼 내 생명을 내어주는 죽음으로 새 생명을 낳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때를 알고 내가 내어주는, 나를 내어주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이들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사도 바울처럼 다시 해산의 수고를 마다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할 때 더 많은 생명들을 낳는 축복을 허락하심으로 저와 여러분이 영광을 얻는 복된 삶을 이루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놀라운 은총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요, 예수 그리스도처럼 하나님의 때를 알고 나를 내어주고 죽어짐으로 말미암아 많은 열매를 낳을 수 있는데요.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나의 생명을 영원토록 보존하신다라는 겁니다. 본문 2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25절 말씀입니다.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생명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아멘. 예수님처럼 하나님이 사랑하신 이들을 살리기 위해 죽으면 우리의 생명을 영생하도록 보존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생명을 영생하도록 보존한다라는 말은 영생하도록 지킨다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본문이 이야기하는 보존하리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요, 휠라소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 휠라소라고 하는 단어의 뜻은 수호하다라는 겁니다. 수호하다는 게 무엇입니까? 어떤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이거를 지키는 것을 수호한다라고 말합니다. 내가 죽어야 영원한 생명을 수호하고 지켜낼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내가 죽어야 영원한 생명을 지키고 보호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하죠. 그래서 내가 사랑하는 이를 위하여 우리는 대신 죽겠다라고 말하곤 합니다. 내가 죽어서라도 내 사랑하는 이를 지키고 살리겠다라는 결단을 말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생명을 영생하도록 보호하고 지키며 수호하는 방법입니다.
어떻게든 영원한 생명을 지키고 보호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극단적인 방법까지 요구하십니다. 우리 말씀을 좀 찾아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9장 43절로 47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9장 43절로 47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예수님은 우리의 손이 나로 범죄하게 만들면, 죄를 범하게 만들면 찍어버리라는 겁니다. 그거 하나 잃어버리고 지옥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천국에 가는 일이 더 낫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내 생명을, 영혼을 지키는 일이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한 걸음 더 나아가 내 발이 나로 말미암아 범죄하게 만들거든 그 발도 찍어버리라는 것이죠. 그 발 하나 잃고라도 내 생명은 지켜내야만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내 눈이 나로 범죄하게 만들면 그 눈마저도 빼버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 눈을 잃고라도, 그것을 잃어서라도 내 영혼은 지켜내야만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지옥이 아닌 영생에 들어가도록 나의 영혼을 지키고 수호하라는 겁니다. 그래야만 영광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이는 나의 생명의 영생을 지키고 수호하기 위해서는 못할 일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의 때를 알았기에 내 생명까지도 내어주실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럴 때 하나님의 때를 알 때 하나님은 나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낳게 하심으로 영광을 얻게 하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세상이 누리고 싶은 영광이 아니라 죽어짐으로 새 생명을 낳는, 그리하여 내 영혼도 지키는 영광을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이것이 나를 향한 예수님의 명령이요, 예수님께서 당신의 생명을 내어주심으로 친히 본을 보이신 이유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향하여 모든 것을 내어주더라도 영생을 지키는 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나의 생명을 내어주는 한이 있더라도 하나님이 사랑하신 생명을 영원토록 지켜내고 보호하고 수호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나를 버림으로 나를 지키는 예수님의 방법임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의 생명도 영생하도록 수호하고 지키는 은혜의 영광을 누리게 될 줄 확신합니다. 내가 죽어져야 할 때와 내가 살아야 할 때를 분명히 알고 하나님의 거룩한 때에 나를 내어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반드시 새 생명을 낳게 하시고 우리의 생명을 보존하시는 놀라운 은총을 허락하실 줄 확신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때를 분별함으로 당신의 생명까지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지키시기를 원하셨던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합니다. 그 마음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도 하나님의 때를 따라 사랑하는 이들을, 우리의 영혼을 영생하도록 지키는 믿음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